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자, 이번 판은 공동선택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골드를 나눌지 더 모을지 투표합니다. 아이템은 조개가 나왔습니다. 자이라까지 들고 가겠습니다. 아이템은 비에프 그리고 사일러스랑 샤코가 나옵니다. 방랑하는 조련사가 일단 해킹이 되었습니다. 셋 중에서 그나마 가장 재미가 있죠. 이 번, 삼 번 돌려보겠습니다. 방랑하는 조련사로 갈게요. 난동꾼에다가 학살자, 거리의 악마고요. 고점만으로는 거리의 악마가 가장 높아요. 일단 방랑하는 조련사에 연계되는 시너지 챔피언들 올려줍니다. 체력 관리를 조금 하기 위해서 시너지 맞추면서 가겠습니다. 상대는 마나잔의 베이가고요. 뽀삐가 이성작이 되어 있네요. 이 스테이지는 아마 연패를 할 것 같습니다. 샤코 대신에는 베이가를 올리는 게 한 마리 잡을 확률이 더 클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약해가지고 여기는 이길만 하네요. 자, 우리가 투자를 안 하고 이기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렝가가 나왔기 때문에 거리의 악마가 가능하고요. 난동꾼에다가 피들스틱 올려주면서 가겠습니다. 상대는 폭발봇이랑 요새, 신성기업을 뽑아놨네요. 세 가지 다 연계가 되죠. 폭발봇 쪽으로 가면서 레넥톤 쓰면은 신성기업 요새가 다 됩니다. 세 가지를 다 쓸 수 있는 방조는 사기죠. 자, 이겨주는 거 좋아요. 초밥에서는 우리가 지팡이랑 비에프, 조개가 있으니까 브랜드 아이템을 우선적으로 설계하는 게 좋습니다. 장갑은 뺏겼으니까 연운 가져오면서 이러면은 적응형 투구 생각합니다. 골드는 바로 나눠버릴게요. 나누기에 성공했고요. 자, 요런데 만나가지고 이제 뭐 한두 마리만 잡아주면은 이득입니다. 이 스테이지는 우리가 투자한 거 없이 돈을 잘 모았고요. 추가적으로 곡궁이랑 지팡이가 나왔습니다. 어, 문도가 나와주면서 학살자랑 거리의 악마, 난동꾼 다 받아줄 수가 있죠. 허수아비가 그냥 문도 박사님 그 자체입니다. 자, 아이템 처리는 이대로 해야 되면은 구인수 하나 빼는 게 가장 베스트죠. 백캡을 만들 수가 없는 게 지팡이는 복원이랑 이제 거리의 악마 상징 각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한 개는 냅둬주는 게 좋아요. 자, 한 마리 잡았으니까 또 이득이고요. 실버 증강이 나왔는데 조작된 상점 맹렬한 공세는 돌려주면서 판도라의 대기석으로 가겠습니다. 어, 백스 좋아요. 백스를 돌려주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자연스럽게 연패가 됐으니까 연패가 됐을 때에는 또 자연스럽게 사이퍼 챔피언들 모아주시면 좋습니다.
비밀은 간직하라고 있는 거죠.
삼 다시 일이쯤에 사이퍼가 완성이 되면은 사 다시 이까지 받으면은 이백오십까지는 쌓아줄만 합니다. 자, 아이템 관련 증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구인수 그냥 바로 만들었고요. 템을 소모하는 이유는 한두 마리 잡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최대한 삼 원짜리 돌려서 갈리오나 드레이븐 노려주겠습니다. 사이퍼는 나와주면 타는 거고 안 나오면은 굳이 찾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번 턴에는 세 마리나 잡았고요.
어, 니코가 나와주면서 대기석에서도 니코가 나와주네요. 피들스틱 이성작 붙이면서 니코 일단 올려주고 드레이븐 바이를 거리 악마 두 마리를 빼야겠네요. 우리 피들스틱은 체력 관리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상대는 찬란한 무한의 대검 샤코고요. 상대 오십 원에다가 샤코 다섯 장을 모아놨습니다. 샤코 덱은 이제 뭐 순방 공무원 느낌이죠. 하지만 일 등까지는 힘든 덱입니다. 벨트를 가져오겠습니다. 사 원짜리. 벨트는 이제 앞라인 방템도 되지만 모렐로, 치감이나 타격대, 딜템도 되기 때문에 만능 아이템입니다. 자이라가 이성작이 되고요. 상대는 난동꾼에다가 모르가나로 프리즘 전리품을 뜯어주고 있습니다. 앞라인이 굉장히 단단하네요. 자, 그래도 약한 거 한 마리 잡아냈고요. 문도까지 잡아주면 진짜 좋은데 문도까지 잡지는 못했네요. 대충 삼, 사십씩 쌓이니까 이백오십까지 가려면은 오사이퍼는 해야지 갈 것 같아요. 사 다시 일에. 세주안이 나왔으니까 같이 돌려줍니다. 자, 최대한 사 원짜리, 사 원짜리 돌려서 갈리오랑 제드 노려주고요. 사 원짜리에서는 뭐 브랜드나 직스, 니코 요런 애들도 있기 때문에 갈리오 한 마리만 찾으면은 최대한 사 원짜리 돌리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개피들 다 잡아주면서 상대 허수아비까지 포함해서 네 마리 잡았고요. 이러면은 백십까지 가능하죠. 어, 백이십을 뚫어버렸습니다. 어, 제드가 나와줬고요. 이러면은 무조건 정보 저장이죠. 이백오십 확정입니다. 정확히 딱 이백오십만 받아주면 됩니다. 거리의 악마 사이퍼 할 때 가장 좋은 스택이죠. 이백오십 스택에서는 이제 뭐 문도 이성 두 마리나 프라이팬 주는 보상이 있는데 그거 받으면 대박이죠. 일단 복원 만들어주면서 타격대에다가 거학까지 만들어주겠습니다. 브랜드한테 복원 적두 타격대 들어가고 거학은 삼이라 들어가면 되죠. 이번 판 앞라인 방템이 하나도 없기는 하네요. 드레이븐이 뒷라인 긁어주면서 한두 마리 더 잡았고요. 궁 한 번만 더 쓰지는 못했고요. 넘치는 지팡이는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에이피템은 다 만들었죠. 불타는 영혼이 좋아요. 이러면은 일 번, 삼 번도 다 돌려볼만 합니다. 어, 투자. 투자 먹은 다음에 구 레벨 반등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일단 레벨업 하면서 갈리오 올릴게요. 자, 그리고 팀 구성에서 거리악마 챔피언들이랑 가렌코브코, 만약에 프라이팬이 나온다면 가렌만 쓰면서 십과학 하는 게 베스트죠. 어, 프라이팬 나와줬습니다. 딱 원하던 보상이고요. 모두 받아주면서
나 지금 열받았어.
알리스타 정리하고요.
나 지금 열받았어.
문도 한 마리 부족하네요. 레벨업 하면서 문도 올려주고 사이퍼 챔피언들 정리하면서 거리의 악마 챔피언들 올려주고 reroll 돌려줍니다.
이쪽이야.
사미라 일단은 올려주고요. 사미라한테 일단은 아이템 넣어주고요. 다음 턴에 더 돌려서 덱 완성시켜주겠습니다. 어차피 거리악마 상징 만들려면은 초밥 가서 지팡이 가져와야 되죠. 혹시라도 지팡이가 하나도 안 나오면 좀 힘들고요. 다행히 한 개 있고요. 지팡이를 먹어줍니다. 이러면은 프라이팬 돌려서 뒤집게 만들어주고 우리가 필요한 거리악마 챔피언이 브랜드 렝가 징크스죠. 브랜드 렝가 징크스 올려주고 나머지 한 마리 뭐 가렌이나 직스 올려놓으면은 십 거리악마 가능합니다. 브랜드 사주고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렝가 징크스 우선으로 볼게요. 자, 이러면은 십 거학은 완성이 됐고요. 이성작도 해줍니다. 브랜드도 이성작이 되고요. 일단 여기까지만 해주고 프라이팬 돌려서 거리악마 직스한테 일단 넣고요. 복원적투는 브랜드, 구인수는 사미라한테 주면 됩니다. 자, 십거리의 악마이기 때문에 피통이 말도 안 되게 높습니다. 문도 삼성은 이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문도는 그냥 팔아버리면서 다음 턴에 직스 빼고 시원하게 십거학 가렌으로 가겠습니다. 직스는 그냥 팔아버리고요. 자, 이제 돈 쭉 모아서 십 레벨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허수아비도 십거학 허수아비죠. 가렌이 진짜 미친듯이 버텨줬습니다. 아이템은 비에프 두 개랑 벨트가 나왔습니다. 단품 하나를 까보고요. 이러면은 조개 골라주면서 우리 가렌한테 피바라기 스테락으로 가겠습니다. 가렌 풀템까지 돼버리네요. 이러면은 일단 상대 자야한테 타겟 될 것 같고요. 브랜드궁 한번 들어가면서 사미라 긁어주고 끝이 나버립니다. 개조체는 책략가 가렌으로 갈게요. 자, 우리 체력 오인데 아직 불타고 있진 않죠? 불타는 꼴등을 만들어 봅시다. 상대가 구 레벨까지 가지는 못했네요. 우리 가렌 궁극기 한번 써주면서 뒷라인 한 방에 터져버렸고요. 자, 레넥톤으로 궁극기 한번 써주면서 레넥톤도 정리가 됩니다. 자, 여기 샤코가 많이 세기는 한데 우리 브랜드도 물려버렸고요. 하지만 다 죽더라도 가렌 혼자서 이겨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치감이 없어서 덩굴정령 가져오겠습니다. 사미라 덩굴정령 넣어주고요. 상대는 육선봉대 아펠자야입니다. 증강체를 굉장히 잘 먹어놨고요. 하지만 우리 가렌이 태산처럼 버텨주고 있습니다. 자야가 원래 단일 타겟 말도 안 되게 센데 두 마리의 딜을 그냥 혼자서 버텨버리면서 다 잡아버렸죠. 딜탱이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 가렌 딜량 일 등이고요. 개조체는 학살자 골라주면서 사미라 들어갈게요. 학살자의 피흡을 어느 정도 챙겨줍니다. 상대가 제리세주 삼성을 보고 있습니다. 자, 베이가인데 쉽게 이길 것 같아요. 서렌을 쳐버리네요. 한 낭비하기 때문에 그냥 이성을 찍어버리겠습니다. 원래는 두 마리만 견제를 해도 상대가 절대 안 뜹니다. 아이템은 대충 크라운가드 앞라인 하겠습니다. 상대가 이제 제리 삼성도 못 찍죠. 견제는 완벽하게 됐습니다. 사실 거리의 악마는 사코 삼성 나오면은 질 수도 있긴 해요. 그래서 조심을 해야 합니다. 다음 턴에 십 레벨 찍으면서 오 코스트 빈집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의 value deck이라 오 코스트를 여섯 개 쓰고 있네요. 일단 사미라 빈집이고 비에고까지 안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사미라 비에고를 노려보겠습니다. 우리가 또 판도라기 때문에 다음 턴에 십 레벨 찍고 오코 이성 두 개 돌려버리면은 한 번만에 뜰 수도 있어요. 자, 세주제리는 이제 팔아도 되고요. 사미라 찍어주면서 십 레벨 찍어주고, 자, 오 코스트만 사주겠습니다.
현장 연구 중이라고. 인생은 짧.
노릴 수 있는 거는 사미라랑 비에고밖에 없고요. 일단은 다 돌립니다. 직스 하나 올려놓고 생략가 받고요.
인생은 짧고 굵게.
어, 사미라 이성 됐고요. 자크나 레넥톤이 사미라로 바뀌면은 바로 삼성이 되죠. 자, 우리 가렌 맨 왼쪽에서 싸워주고 있고요. 말도 안 되게 잘 버팁니다. 아, 사미라 안 나왔고요. 어, 일성에서 나와버렸네요. 일단은 뭐 좀 더 돌려보겠습니다.
현장 연구 중이라고.
비에고. 이러면은 비에고도 노려볼만하죠. 오코 이성을 하나 더 돌리고 싶기는 한데 사미라를 팔아서 한 번에 노려볼게요. 아, 근데 여기서 하나를 견제하고 있었네요. 이러면은 비에고 생략가 골라주고요. 어, 이러면은 비에고 돌려보겠습니다. 아, 상대가 서렌을 치네요. 지지. 지금까지 방랑하는 조련사에서 거리의 악마가 나왔을 때 십과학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